밑에, 밑에도 토양에도 들어간단 말이지.
그죠?
와, 뿌리 봐.
뿌리 하얀 거 봐.
작년 배다 배.
<laughs>
와우!
작년, 작년 뿌리 배라.
와우! 와, 대박이네요.
나 처음 봐.
진짜.
어, 처음 보세요?
예.
어, 진짜요? 어, 사장님도 처음 본대.
아니, 이렇게 굵은 건 처음 본다고.
그 토생수를 치면은 딱딱한 땅에도 삽이 막 쑥쑥 들어가고 그걸 봤거든.
예, 예.
그래서 내가 토생수를 한 병을 이제 이백, 물 이백 리터에다 한 병을 넣어가지고 그 한 시험하는 데다 요래 아부가 참 잘 치라겠지.
물 이백에다가, 예, 예, 예.
참 잘 치고 요래 한번 해봐라 이랬더만 쳐놔놓고 한참 한 이십 일 있다 양파 심고 이런 뒤에 그 덩어리 흙을 발로 푹 밟아보니까 푹 밟아보니까 <laughs> 모래 덩어리 뭉치있다가
푹 꺼지죠?
그렇죠.
벌써 깨지는 것처럼. 아, 그러더라고.
예, 맞아요.
아, 이게 신기하다. 이래가지고 아보고 이제 토생수를 더 불러라. 제가 이제 그 천한 이백 평에다가 그걸 정말로 뿌렸어요.
예,
이래 제초제하고 스토프하고 나소하고 그거하고 같이 이어가지고 뿌렸다니까.
예. 아, 예.
뿌렸는데, 예, 동시에, 동시에 뿌렸는데, 그런 이제, 아, 뭐 좋아지겠지 이래만 생각했는데, 결국에 이제 부직포가 바람에 휠라당 날리버렸는 거라.
뭐 균제, 충제 다 섞어갖고 그냥. 예, 예.
그러면은, 야, 저걸 어이노 이래가지고 이 철사핀을 해도 우리 여는 한결계 그러면은 이 철사핀이 손으로 해가는 안 돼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들어갈까 안 들어가.
그죠, 예. 예,
그래가 내가 망치를 준비를 해가지고 갔다니까. 가가지고 삭가래하고 가져갔지. 복고를 이래 발로 밟으니까, 마늘밭 복고를 이래 발로 밟으니까 조금 느낌이 딱딱한 느낌이 안 들고 약간 부실부실한 스펀지 역할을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.
예, 예.
그래가 왜 이러나 싶어가 그거 가가지고 철사를 해가 손으로 푹 하니까 이게 쑥 들어가 보는 거라.
쑥 들어가죠. <laughs>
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쬐매난 삭가리 일반 큰 삽 말고 그거보다 적은 거 있잖아요.
예.
이거를 갖고 가가지고 복고를 흙을 푹 팠다니까. 파니까 하나도 안 늘었어.
그니까, <laughs> 맞지.
근데 마침 토생수가 늦게 와가지고 비교 분석인데 요게 육백 병짜리를 해놨거든. 그거는 늦어가지고 못 쳤어.
예.
못 쳤는데 가면은
아, 비교가 되네.
그러니까 비교할 수 있다니까요.
비교가 완전 천지 차이지.
예.
네.
이쪽은 마늘 대궁이 부직포 벗길 때 요만하면은 저는 이만 엄지손가락만 마늘 대궁이 굵기가.
생육 자체가 그냥 틀리네요.
야,
예.
윤택한 선택은 토생수.
안 먹어요. 저쪽에 가고 이거하고 때깔 자체가 아마 틀리잖아요.
와.
그리고 굵기도 한번 봐봐요.
네, 대공 굵기가, 와. 와, 잎이 틀리네요.
대공 자체가 여 색깔도 틀리고 대공 자체가 저는 요만하면 여는 이만하다.
틀려요, 맞아. 예. 색깔도 대공이 틀리죠. 이만하잖아요. 어, 근데 흙이 이렇게 밟잖아요. 그 푹신푹신해요. 훅 들어갔다 나와요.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오니까 이상하게 느낌이 땅이 딱딱한 느낌이 안 들더라고.
근데 이게,
그 여는 마늘 망을 다 지놓고 풀약하고 토생수하고 섞어서 쳐버렸다니까. 노타리 칠 때는 토생수가 없어가 못 쳤으니까.
아,
그러니까 이래 되더라고.
흙 자체가 진짜 틀리네요.
그래, 토생수가 이래 돼가지고 좋다 하는 유튜브만 봤을 뿐이지 흙이 부드럽다니까.
흙 봐봐요, 이거. 부슬부슬하죠.
우리 흙이 이렇지가 않았거든.
아, 그러니까 핀 박아주려고 망치 갖고 오셨죠.
왜요?
어, 너무 부드러워요, 흙이.
아니, 그리고 마늘 대공 자체가 저쪽에 거하고 토생수 안 쳤는 밭하고 천지 차이.
부들부들. 예. 예, 천지차이죠.
저기 봐봐, 저기.
아, 맞아.
저기 봐봐.
와.
여기에 마늘 씨를 내가 딱 일괄적으로 딱 골리가 숨은 게 아니고 굵고 짧고 막 숨겼거든.
예.
그런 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마늘 대공이 저쪽하고 여기하고 천지 차이.
예. 쫄이랑 중짜랑 상짜랑 다 섞어서 하신 거예요?
그래요. 저, 저, 대구.
근데 생육이 다 비슷해 보여요.
이거 골릴라.
같은 종구란 것 같아요, 심은 게.
제가
아, 예술인데, 예술?
작년에 아마 토생수를 여가 토생수가 좀 다 차간 주마. 원래 좀
올해 벌으셔야 돼요. 올해 벌어야 토생수를 사도 쓰죠. <laughs>
저쪽, 저쪽 밭하게
와, 비교가 안 되네, 진짜.
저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 예.
연기 봐봐. 전기 두 배예요.
아, 그리고 야, 이거 얘네들은 잘만 뿌려주면은 양분 흡수 더 잘하거든요.
이 자거는 이렇게다, 이 정도보다 이 정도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런 거는 그 밭에 없다고.
맞아요. 예. 없어요.
이거를 가지고 실물을 가지고 가 그랬는데 유튜브는 거짓말이다 이카니까 막 사람 돌아보지.
예. <laughs> 예.
좋은 건 좋다고 인정을 해야지.
인정을 해줘야죠. 마늘 하나 뽑아야 되겠네.
아,
한번 뽑아도 돼요? 어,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거?
마음에 드는 거 이걸 손으로 그냥 탈락하면 솔직히 손가락 날아간다니까.
근데 지금은 손가락이 들어간다니까요?
들어가잖아요, 손가락에.
손가락이 다 들어간다니까요?
그러니까 이상하지.
사장님 농사 잘 지셨는데? 다 끊어져, 다 끊어져.
다 뜯겠다, 다 뜯겠다. 우와.
다 끊어져. 와.
우와.
우와, 뿌리가 작년 배다 배.
뿌리 봐봐. 와.
밑에, 밑에도 토양에도 들어갔는 말이지.
그죠?
와, 뿌리 봐.
작년 배다 배.
뿌리 하얀 거 봐.
<laughs> 와우.
우와.
작년, 작년 뿌리 배다.
와우.
뿌리가 되게 굵어.
뿌리 어때요?
와, 완전 국수, 국수예요, 국수.
뿌리가 잔뿌리가 아니고 뿌리가 굵어요.
예.
나무 뿌리 아니에요, 이거?
예, 이 뿌리가 엄청 굵어, 이거 봐요.
이게 뿌리가 이렇게 새하얗잖아요, 사장님.
작년에, 작년에
예.
이거 남뿌리가 이래요, 남뿌리가.
여 마늘 토생수 엮기 전에
예, 예.
아, 나 마늘 되게 실하게 굵겠다, 나중에 아마.
심을 때 그랬는데 뿌리 이 노란 흰 뿌리도 굵, 굵기도 굵고 뿌리가 작년에 이만큼 없었어.
끝내준다, 그냥. 예, 그러니까요.
사장님, 뿌리 죽이지 않아요?
아, 그래, 마늘 얼마나 잘 되겠어요, 이게.
예?
오늘 대박 난다, 그래.
이게 토생수의 힘이에요, 이게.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? <laughs>
전 좀 맞아야 해요.
이래가지고 여는 토생수를 내가 처음으로 알고 여었는데 저쪽 밭에 거하고 안 연 거하고 비교를 하니까 이만큼 되니까 환장하지.
와, 대박이네요.
나 처음 봐.
진짜로.
어, 처음 보세요?
예.
어, 진짜요? 어, 사장님도 처음 본대.
아니, 이렇게 굵은 건 처음 본다고.
지금, 지금.
아, 진짜요?
또 마늘 대가 이래 굵고 지금 시기에 이런 게, 이런 게 없죠.
와. 지금 시기에.
이게 뿌리가 이게 마늘이 이렇게 굵은 뿌리가 어디 나와요.
와.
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드셔보세요, 이거.
근데 한 도 더 진한 거 같다, 오늘 뽑으니까.
냄새가 그냥. 근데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뿌리 있잖아요. 이것도 먹어요, 사장님.
이걸 먹는 거예요.
응.
응?
이거 먹으면 마늘 맛 나요, 이거.
이게 또 고추, 고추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마늘 뿌리 자체도 흰 뿌리가 더 굵고 작년에 할 때 이렇게, 이렇게 뿌리 숫자가 이래 안 많았어.
아, 그럼요. 예.
원래 이거 마늘통 나죠.
야.
자네 밥그릇, 밥그릇만한 거 대모야지.
한 자루 주면 돼.